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구 분입니다. 어, 오늘은 아침에 어제 미국 하락마감, 에스앤피 하락마감한 것도 그렇고 해서 그래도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도 있겠다라는 식으로 아침에 영상 제목을 타이틀을 달아놨는데, 어, 보시다시피 오늘 종가의 그런 기준들을 충족시킨 게 없기 때문에 오늘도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뭐 맞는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결론적으로요. 아, 이 그러니까 역시나 좀 더 기다렸다가 어디를 돌파한 척 하고 나서 그걸 확인하고 하는 게 역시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뭐 듭니다. 아무튼 오늘 이게 내용을 보시면은 결과적으로 선물이 장중에 잠깐 삼백육십이를 붕괴시켰지만은 결과적으로 다 회복해서 보합으로 마감했고요. 코스닥도 뭐 어디까지 뭐 하락을 했다가 다시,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제 하방 경직성을 하방, 그 하방 경직성을 좀 확인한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 오늘은 그러니까 뭐 약세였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빠졌다가 올랐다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어, 당분간 또 아무것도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아무튼 오늘 왜 이런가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오늘 밤하고 이제 내일 밤 이렇게 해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들어간단 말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역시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이라서 좀 하방 경직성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뭐 있긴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 십오, 십육일 날 들어와 있는데요. 달력 잠깐 보시면은, 어, 이, 뭐 이미 다 아시겠지만, 어, 오늘 밤부터 에프오엠씨 회의 들어가고 내일 밤까지 에프오엠씨 화-, 하고 에프오엠씨 회의 하고 그리고 그 결과가 십칠일 목요일 날 아침에 한국에 반영이 되는 거죠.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감안을 하시고, 아무튼 이제 십오, 십육 이렇게 에프오엠씨 회의의 직접적인 영향권 안에, 어, 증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에프오엠씨 이야기를 일정 이야기를 좀 했으니까 그와 관련된 내용도 좀 간단하게 좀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자면, 뭐 이번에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에프오엠씨에서 채권 매입 관련된 새 가이던스를 제시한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준은 어떤 금리 결정은, 어, 금리 결정은 가이던스가 나와 있죠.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뭐 실업률이라든가 아니면 인플레이션율, 요거 두 가지를 지표로 해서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를 이런 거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 채권 매입 같은 경우는 약간 연준 마음대로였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운영을 하면 안 된다. 어, 이제는 채권 매입과 관련돼서도 시장 참가자들이 알 수 있게 어떤 매입 관련된 가이던스를 제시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한 모양이고, 이번 주에 그래서 이제 내일, 아, 오늘 밤, 내일 밤 요렇게 이거래일 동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결과적으로 십육, 십칠일 날 한국 시간으로 새벽이죠. 새벽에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결과적으로 그 앞으로 우리는 뭐 채권 매입 프로그램 양적 완화를 더 하고 또 그리고 채권 매입 규모를 줄이는 테이퍼링, 어, 큐티, 테이퍼링을 하는데 이거를 어, 어떻게 하느냐 그 기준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 지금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지디피가 어쩌고 저쩌고, 뭐 예를 들면 어떤 지표가 어쩌고 저쩌고, 어떤 지표가 어쩌고 저쩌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금리가 이런 지표들이 어떻게 되면 저기 뭐 양적 완화를 하고 이럴 때가 되면 테이퍼링을 실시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죠. 본격적으로요. 어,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을 좀 기대를 하시고요. 음, 이런 이야기도 있긴 하네요. 그래서 내년에 이 결과적으로 당연히 금리는, 당연히 금리는 앞으로 몇 년간 제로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내년에 연준이 월가 채권 매입 총액을 늘릴 것이다라는 응답은 전체 응답자의 십구 퍼센트, 반대로 줄일 것이라는 예상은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다라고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금리는 당연히 몇 년간의 제로고요. 이제 앞으로 이 요즘 같은 세상에서 봐야 될 거는 이제 채권 매입 규모를 늘리냐 줄이냐 이런 여부를 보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전문가들이라고 불리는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은 내년에 뭐 좀 줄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십구 퍼센트는 더 늘릴 거다, 십구 퍼센트는 양적 완화 더 할 거다, 줄일 거다는 삼십이 퍼센트, 그 나머지 절반은 뭐 변경 없이 계속 간다, 이런 의견이었다고 하네요. 참고만 하시고요. 뭐 전문가들이 다 맞추는 게 아니니까 어쨌든 요것도 참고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그러니까, 어, 무슨 무슨 가이던스를 제시할 건데 이 가이던스의 내용에 따라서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야 이거 테이퍼링 실시하는 거 아니야 라는 어떤 그런 긴장감이 시장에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앞으로 양적 완화가 계속 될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안도감이 시장을, 어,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죠. 파월 의장 입에 달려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다시 한국 시장 넘어오면은 뭐 말씀드렸다시피 별다른 기준들을 넘어간 게 없어요. 뭐 곱버스도 이천팔백팔십 원을 못 넘어갔고 칠십오 원인데 사실상 이거는 오늘 상승 마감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건 어, 위까지 올랐다가 밀렸다가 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무튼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다. 그죠? 코스닥 인버스도 죽지만 않았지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떤 저점에 대한 지지력이라고 얘기는 하긴 애매한데 아무튼 그냥, 어, 절벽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고 절벽 끝에 그냥 겨우 매달려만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당분간, 어, 당분간이라고 하기까지는 좀 뭐하고 아무튼, 어, 주의해야 되겠다. 조금 좀 더 기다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기준들, 뭐 선물이 삼백육십일을 붕괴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코스닥 인버스가 뭐 어디를 붕괴시키거나 그렇게 돼야지 변동성이 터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그 어떤 기준들도 다 충족이 되지 않고 있다. 그죠?
어, 곱버스 이천팔백팔십 원 아니면은 선물 삼백육십이, 두 가지 기준을 다 충족시키든가요. 선물이 삼백육십이를 붕괴시키거나 아니면은 이천팔백팔십 원도 위쪽에 있고 이렇게 되면 뭐 매수를 한다거나, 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최소 변동성이 터지려면 여기는 붕괴시켜야겠죠. 어, 코스닥 이게 선물 기준으로 해서 천사백십 정도? 네, 천사백십은 붕괴시켜야지 변동성 터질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코스닥 선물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여기 있는 이 지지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지력을 빨리 붕괴시켜야지 아래쪽으로 변동성이 터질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그래서 이 지점을 붕괴시킨다면은 무슨 일이 생길 수가 있겠죠. 거꾸로 뒤집어서 이야기한다면은 코스닥 쪽 인버스를 보시면 지금까지 코스닥 인버스가 죽는 게 여기서부터 있는 요렇게 이 자리, 여기서 삼 거래일 확인했던 이 저항 때문에 이까지 밀린 거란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기는 저항 때문에 여기까지 밀린 거니까 빨리 이 저항을 돌파한 척하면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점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 아직까지는 어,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아무튼 그렇고, 이제 오늘 같은 시장에서 좀 한 가지 이제 더 확인을 할 수 있었던 점이라면은 뭐 대, 대략적인 시장 분위기는 이렇구나. 아, 외국인과 기관은 에프오엠씨 앞두고 좀, 좀 덜덜덜덜 좀 그 불확실성에 좀 긴장을 하면서 그 팔고 있는데 이제 개인들이 그걸 이제 공격적으로 받아내고 있다. 사실 이것도 만만치 않은 규모거든요. 개인들이 코스피 육천억에 코스닥을 천팔백억 샀다는 게 이게 이제 사실 지난 코스피 역사를 살펴보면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굉장히 큰 숫자인데 아무튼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어, 개인들이 좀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아무튼 요즘, 요즘 수급이나 뭐 신용 물량이나 이런 데서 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이날 말씀드렸을걸요. 아마 십이월 사일날 장대 양봉 이날 아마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아요. 십이월 사일날 부로해서 어떤 시장 분위기가 좀 탁 틀어진 것 같다. 뭐 개인들이 드디어 이제 확신을 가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십이월 사일날쯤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 십이월 사일 시가 부근으로 막 내려가니까 이제 개인들이 막 사주는 거죠. 확실히 이 십이월 사일부로 뭔가 시장 분위기가 좀 바뀌긴 바뀌었고, 개인들은 이제 철저히, 어, 눌림시 매수, 눌림시 매수, 눌림시 매수라는 생각을 갖고 요즘 시장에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신용 물량도 오래간만에 좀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참고로 보시면은 그 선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시면 십이월 사일부터 해서 보시다시피 현재 지금까지 박스권인 거죠. 십이월 사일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박스에서 놀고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십이월 첫, 그러니까 십이월 초부터 해서 계속 박스권이라는 얘기인데, 어, 그 사이에 아무튼 신용 물량들을 보시면 십이월 사일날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부터, 그죠? 자, 십이월 사일 장대 양봉 보이시죠? 십이월 사일부터 해서 이렇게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신용 물량인데 금융투자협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신용 물량 보시면 뭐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조 오천억, 십팔조 오천칠백억, 십팔조 음, 오천억, 십팔조 오천칠백억, 십팔조 오천삼백억, 십팔조 육천삼백억, 십팔조 칠천억, 십팔조 팔천사백억, 십구조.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사이에 개인들은 신나게 어, 매수를 하고 있다. 신나게 계속 빚을 내서 주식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코스닥 시장은 코스닥 시장보다 요즘 코스피로 좀 더 몰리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사실 좀 보기 힘든데, 코스닥의, 코스닥 시장도 이렇게 물론 신용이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보면 코스닥보다 코스피의 증가 속도가 조금 더 가파른 것 같아요. 가만히 보면요. 보이시죠? 십이월 사일 날을 기준으로 해서 코스피가 구조 삼천억이었는데 코스닥이 구조 천억이고, 근데 십이월 십사일 날 오늘 날짜로 보니까, 아, 오늘 날짜가 아니고 어제, 예, 어제네요. 어제 날짜로 보니까 코스피가 구조 육천억, 코스닥이 구조 삼천억이니까 아무튼 이런 것도 정말 보기 힘든 일이거든요. 보통은 지수가 상승을 하거나 시장 분위기가 좋으면 코스닥 시장의 어떤 신용 물량의 증가가 굉장히 빠른데 이번엔 코스피가 더 빠른 모양입니다. 굉장히 이것 좀 보기 드문 일이긴 한데요. 아무튼 뭐 신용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당장 뭐 지수가 자빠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다만 이것은 언젠간 문제가 생기면은 어, 예, 언젠가 무슨 일이 생기면 문제가 크게 터질 수 있는 폭탄 같은 건데, 아, 그냥 폭탄이 좀 크게 자라고 있구나 라고 그냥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숫자를 보면서, 어, 이런 숫자를 보면서 약간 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제가 방금 드렸던 것처럼, 제가 방금 드린 말씀처럼 십이월 사일부로 해서 이제 개인들이 확실히 좀, 어, 좀 상승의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좀 이런 숫자들도 좀 그런 거를 좀 증명해 주는 것 같아요. 보통 코스닥을 많이 사는데 어쨌든 코스피를 지금 더 많이 사주고 있는 신기한 일도 일어나고 있는데, 네, 아무튼 이런 일도 참 심상치 않은, 어, 그런 여러 조짐 중에 하나인 것 같다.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뭐 어쨌든 저건 그냥 저도 심심해서 한번 찾아본 거고요. 이게 절대적이고 뭐 그런 지표는 아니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 환율 잘 올라가고 있죠. 네, 여러분들 환율, 어, 원화 강세가 스탑되고 은근슬쩍 은근슬쩍 올라와가지고 이 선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요날 이 장대음봉의 시가까지 거의 다 장악을 했습니다. 그죠? 시가까지 거의 다 장악하고 차분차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뭐 말씀드렸다시피 매집 가능하고요. 네, 이것도 매집 가능하고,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뭐 천백 원 넘어서면 그때도 하셔도 충분히 뭐 상관은 없다, 예, 라는 말씀 정도 드리고 넘어갈게요. 아무튼 요즘 원달러 환율이 잘 올라오고 있다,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보면은 자연적으로 이제 위안화 정도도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좋겠죠. 예. 달러화는, 달러화는 아무튼 오늘도 보시다시피 또 구십 점 칠을 붕괴시키면서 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자, 아무튼 달러는 계속 약세로 나오고 있는데, 달러가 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제 위안화라든가, 아, 한영키가 눌려져 있었네요. 위안화라든가 원화 같은 경우는 더 이상 강세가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다. 뭐 이 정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안화인데요. 보시다시피 뭐 얘도 어떤, 얘도 어떤 십이월 사일날 나왔던 이런 음봉은 일단 극복을 했네요. 그죠? 네, 극복하면서 하방 경직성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뭔가 조짐이 좀 보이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무튼 달러는 저점을 자꾸 위협하는데 위안화는 그래도 조금 여유 있는 모습이긴 하죠. 물론 그렇게 여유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아무튼 뭐 이런 모습들 정도 볼 수 있겠다. 중국 역외 환율 쪽을 봐도 뭐 비슷한 모습이다. 네, 역외 환율 쪽을 보셔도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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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간만에 양봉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다. 아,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기울기가 가파르게 진행되지가 않고, 최근 들어와서는 이제 이런 모습들이 슬슬슬 나오고 있긴 하다. 그죠? 네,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 옛날에는 뭐 옆으로 이렇게 그냥 기어가다가 빠지고 기어가다 빠지고 기어가다 빠지고 이랬지만, 이제는 이 저점들이 이렇게 높아지는 모습들이 그래도 조금씩 나오고 있다. 어, 에프오엠씨 회의라든가 어떤 중요한 이벤트들이 끝나고 나면 이게 반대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점들을 한번 우리, 어, 가능성을 좀 열어놓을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요. 어, 원화는 방금 전에 봤지만 뭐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죠? 십이월 사일 날에 만들어놨던 이 음봉이 중요한데, 이 음봉을 일단은 뭐 이, 이 차트 기준으로는 일단 돌파한 착을 하긴 한 모양이에요. 물론 여기서 오늘 양봉 나오면 또, 또 음봉 나오면 의미가 없어지긴 하는 건데, 아무튼 어, 뭐 그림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자리를, 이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이게 쏟아진 거기 때문에 이 밑에는 언더슈팅인데, 여기서 안 죽었다면 방향성만 맞아진다면 일단 여기까지는 다시 금방 올라올 수 있겠죠. 여긴 이 자리까지는 금방 올라올 수 있는데, 아무튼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이거 돌파한 척 한 다음에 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 주에 워낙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여유를 가지고 좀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예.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 아무튼 또 다시 뭐 미국이나 뭐 영국에서는 코로나 뭐 변종, 코로나 변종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미국에서는 또 다시 셧다운 가능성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코로나 관련된 이슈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죠? 그 주식시장에 어 오히려 상승의 재료인 것 같습니다. 앞만 봐도요, 그죠? 코로나가 퍼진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지금 주식시장의 논리는 그거잖아요. 전염병이 퍼진다. 경제가 안 좋아진다. 경제가 안 좋아지면 유동성을 풀어준다. 유동성이 풀리면 주식이 오른다. 지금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뉴스, 이런 소-, 뭐 셧다운이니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봐야 어, 주식시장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 이 정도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죠. 다른 뉴스를 기다리는 게, 하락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다른 뉴스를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제 생각에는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테슬라가 이 시장을 죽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있는데, 이 아무튼 보시다시피, 어, 십팔 일 장 종료 후에 에스앤피에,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이십일 일로 알고 있었는데 십팔 일 장 종료 후에 테슬라가 편입이 된다고 하네요. 아, 그냥 맞네요. 그냥 이십일 일 날 편입되는 게 맞긴 맞네요. 그죠? 장 종료 후에 테슬라가 편입되니까 이십일 일 날에, 이십일 일부터 이제 테슬라는 에스앤피에서 그 거래가 되는 거네요. 아무튼 결과적으로 이렇게 그 버블버블한 종목이, 버블버블한 어떤 대표적인 종목들 중에 하나가 테슬라인데, 이 친구가 에스앤피로 이사를 가서 거기에 짐을 풀어 놓게 되면 어떤 중요한 이벤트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 거죠. 아무튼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음, 미국장 자꾸 자꾸 기준선을 깼다가 다시 올라오고 깼다가 다시 올라오고 깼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러고 있네요. 아무튼 그 지금까지 에스앤피는 저항을 쌓고 있는 모습이지만 나스닥은 아직까지 저항을 쌓는 모습은 별로 보이지 않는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정도는 뭐 오늘 밤에도 뭐 오늘 밤에도 결과적으로 육십오를 붕괴시키면은 삼천육백육십오를 붕괴시키면은 뭘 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올라오면 의미 없어진다, 그죠? 아무튼 에프오엠씨 회의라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뭐 그렇게 뭐, 어, 회의를 앞두고 뭐 폭락하거나 폭등하거나 설마 그러겠습니까, 그죠? 좀 차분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이벤트인데요. 그 이벤트 내용을 좀 잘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할 수 있는 건 뭐다? 변동성 지수에 대한 베팅 정도는 뭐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정도는 드릴 수 있습니다. 변동성은 뭐 보시다시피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부터 해서 어느 정도 빅스인데요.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부터 해서 이미 저점을 다져놓고 방향성은 위쪽으로 이미 틀어놨단 말이죠. 물론 지금 현재는 육 퍼센트 급락 중이긴 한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이런 상황에서 갭하락한 거는 결과적으로 더 올라오기 위한 어떤 눌림이 아니냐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저점을 다진 어떤 하방과 관련된 상품은 빅스 지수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어, 굳이 뭐 하실 분들은 이거 정도 좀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좋지 않겠냐. 웬만하면은 좀 놓으시고요. 에스앤피는 뭔가 할 수 있긴 한데 어떤 현물지수 기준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아, 현물지수 기준으로 보면 안 되죠. 어쨌든 선물 기준으로 해서 이 빨리 육십오를 붕괴시켜야 되는데 아무튼 지금 뭔가를 하기가 애매합니다. 그죠? 차라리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디를 붕괴시켜라, 뭐 십이월 일일 날에 뭐 시가를 붕괴시킨다든가 그러면은 쏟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데, 뭐 그때까지 기다리시든지 마음을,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육십오가 붕괴되는 걸 확인하고 좀 빨리 들어가시든지, 뭐 여러분들의 선택에 아무튼 그런 부분은 달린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다 된 것 같죠. 오래간만에 뭐 독일이나 어떻게 되나 한 번만 체크하고 넘어가 볼까요? 독일은 보시다시피 지금 다중천장형이 나오고 있죠. 예, 현재 다중천장형인데, 어, 다중천장형이긴 한데 아무튼 뭐 밀려야지 밀리는 겁니다. 그죠? 아직까지 어, 고점에 대한 저항은 확인하고 있다. 뭐 넘어갈 것 같지만 아직까지 넘어가고 있지는 않다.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저항이긴 하다. 그죠? 유로존이 약하긴 하다. 뭐 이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독일도 어디를 붕괴시켜야지 변동성이 쏟아질까요? 독일도 뭐 뻔하죠. 대략적으로 이 자리. 예. 여기 나왔던 이, 이날 저가 정도 붕괴시키면은 뭐 십일월 달 여기 이만큼 올라왔던 거 여기 매물대 있다 없다? 없다. 예, 와르르. 한국도 똑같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다 똑같죠. 코스피도 뭐 코스, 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피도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실상 뭐 거의 매물대가 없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거의 매물대가 없다. 계속 슈팅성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텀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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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텀벙. 여기에서 그나마 여기 정도가 좀 어떤 지지나 저항이 있긴 하네요. 여기가 좀 격전지였으니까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가 아마 삼백이십오쯤 될까요? 예, 선물로 치면요. 대충 이 자리 부근에서 좀 뭐가 있다. 여기도 좀 뭐 있을 수 있긴 한데 아무튼 여기가 좀 격전지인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텀벙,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텀벙, 뭐 하여튼 이런 구간이다. 거의 대부분 전 세계가 비슷하다. 뭐 이런 모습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특별히 뭐 더 드릴 말씀은 없네요. 그죠? 음, 에프오엠씨 회의 기간 중이다 라는 점 생각하시고요. 에, 다시 한번 여유로운 마인드를 가지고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할게요.